안녕하세요. 오늘은 콘택트렌즈 케이스를 이용해 여행용 캐리어를 만들었어요. 요즘 렌즈 착용하시는 분들은 집에 이런 렌즈 케이스 한두 개 정도는 다 갖고 계실 거예요. 이 케이스를 활용해서 이렇게 미니 장식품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패턴이에요. 둘러서 위로 붙이는 쪽에는 가위집을 내주시면 붙였을 때 훨씬 더 깔끔하게 만들어집니다. 옆을 둘러 붙이시고요. 위, 아래쪽도 붙이시면 되는데 본드를 이용하거나 양면 테이프를 활용하시면 편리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뚜껑을 열었을 때 보여지는 쪽은 윗면도 이렇게 붙여주시면 깔끔한 모양이 돼요. 손잡이는 클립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. 일단 클립을 펴서 손잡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장식도 붙여줍니다. 손잡이를 위로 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 건데요. 이런 때는 스폰지를 중심에 붙이시고 양쪽 아래쪽을 접어 붙인 다음에 가방에 달아주시면 돼요. 가방에 붙인 모습이고요. 이건 손잡이를 길게 뺐을 때, 이건 손잡이를 눌렀을 때 이렇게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 더 재밌어요. 금사를 둘러서 붙이시면 만들었을 때 모양이 더 훨씬 예쁘게 만들어지고요. 글루건 심을 이용해 바퀴도 붙여주었어요. 콘택트렌즈 케이스를 활용해서 이렇게 예쁜 장식품 같이 만들어 보세요.